제삼 차 일천번제 새벽기도회가 매일 새벽 본당에서 드려지고 있습니다. 기도는 미래를 위한 저축이다라는 주제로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삼 일까지 계속되는 일천번제 새벽기도회에 성도 여러분들도 본당에 함께 참석하셔서 기도에 응답받고 회복의 능력받는 은혜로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상담국에서는 시월 십사일 목요일 저녁 일곱 시 삼십 분부터 팔 주간 당신은 누구입니까? 라는 주제로 자존감 회복과 마음 회복 클래스를 줌으로 진행합니다. 자세한 문의는 상담국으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의료선교국에서는 시월 십육일 토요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한 시까지 무료 독감 예방접종 및 혈액검사를 비전센터 로비에서 실시합니다. 필요하신 성도님들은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그레이스 프리덤 사십일 기 남자기가 십일월 오일부터 칠일까지, 여자기는 십일월 십이일부터 십사일까지 열립니다. 프리 프리덤은 십일월 일일 월요일 오후 일곱 시부터 있습니다. 등록하신 남녀 candidate 분들께서는 모두 참석하시기 바라며 신청은 그룹을 통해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추계 부흥성회가 시월 칠일 목요일부터 십일 주일까지 수원 하나교회를 담임하고 계신 고성준 목사님을 모시고 비전센터 본당에서 열립니다. 카이로스 영적 세계의 원리들이라는 주제로 열리는 이번 부흥회에 성도 여러분 모두 함께 하셔서 축복받고 능력받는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주일 예배 헌금 시간이 따로 없습니다. 헌금은 본당 입구에 마련된 헌금함에 직접 하시거나 교회 홈페이지 온라인 헌금을 통해 해주시기 바랍니다. 교회 소식과 자세한 내용은 교회 홈페이지와 주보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은혜 소식이었습니다.